전학 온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모든 것이 반장의 지시대로 움직여지고 있는 이 낯선 분위기에 무조건 따라가기는 싫습니다. 서울 학교에서는 우리가 반장을 뽑았고 우리가 싫으면 반장을 다시 뽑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습니다. 무엇인가 잘못된 놈들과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배고파.
아, 어깨 아파.
선배 일로 와.
아, 어깨 아파.
여기 앉아. 내가 좀 물어줄게.
아, 아,
헤이 병태, 뭐해?
아.
아, 뭐하냐고 묻잖아.
상관없어.
야.
김연기,
와!
야, 먹자!
야, 그게 아니잖아!
야! 야!
아, 진짜.
야!
다리를 사용하라고. 그렇지! 누구야? 더, 더 세게!
그래, 야!
됐어, 됐어, 됐어. 야, 김연기. 너 이제 남병태, 너 이제 김연기한테 지는 거야. 알았어?
빨리 말해봐. 나한테 지는 거야. 알았어?
그래, 졌다.
오.
예!
병태야, 나 이겼어.
잘했어.
야, 한병태. 기분이 어때? 아직도 싸워보고 싶어? 좋아. 야, 엄영수.
아, 영숙이다.
어, 영숙이 나가는 거야? 아, 전설의
야, 이기고 와.
영수가 발차기를 보여줘 그냥.
덤벼! 아, 덤벼! 어쭈? 야!
우와!
아!
했어? 했어?
야, 내가 아파, 내가 아파.
잘했어.
잘했어.
한병태, 넌 이제 여자애들한테도 지는 거야. 알았어?
뭐냐 저기.
정정당당하게 싸우면 내가 이길 수 있어. 반장이라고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야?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
야! 찐뽕하러 가자.
예! 야!
축구 경기가 끝나고 운동장의 아이들은 학교 앞에 어디론가
어느덧 해는 서편으로 기울고 운동장에는 인정마저 사라졌습니다. 모든 걸 팽개치고 집으로 가버릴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차라리 내가 잘못해서 이런 벌을 받는다면 울지 않겠어요. 억울해서 내가 너무 힘이 없고 못냈다는 것이 괴로워요. 앞으로 어른이 되어가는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두려워요.
석대에게 항복의 표시로 샤프 연필을 선물했던 대청소날 이후 반에서 나의 주먹 서열은 제자리를 되찾았습니다. 축구게임이나 찜뽕놀이에도 당당하게 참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럭저럭 12월이 되었고 연례고사 둘째 시간 산수시험 때입니다. 너 아까 뭘 했던 거야?
이번에는 선수가 내 차례였어.
현수가 네 차례라니.
몰랐어? 국어 시험은 윤병조가 했을걸?
그럼 병조는 시험 때마다 한 과목씩 자기 이름을 지우고 엄석대 이름을 쓴단 말이야?
이 사실을 선생님께 알려야 할 것인가 알리지 말아야 할 것인가. 만사가 귀찮다는 듯한 선생님의 저 표정. 학년초 아이들이 증인이 되어준다면. 그러나 이 아이들이 내 편이 되어준다는 보장은 없다. 잘못하면 또 한 번 내가 당할지도 모른다. 그렇지만 대리시험을 쳐주는 것을 분명히 보고서도 모른 척하고 있을 순 없지 않은가?
집에 돌아왔을 때 내 머릿속에는 석대의 엄청난 비밀을 폭로한다는 생각이 씻은 듯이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새로 부임해오신 젊은 선생님이 담임을 맡게 되면서부터 우리 반에는 새로운 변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야!
미안해.
야,
석대 대신 다른 아이가 반장을 해서 반 분위기가 좋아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석대가 반장을 할 때보다 더 무질서해진 것이 사실입니다.
싫어. 빨리.
그러나 앞에 석대와 같이 독재적인 방법으로 학급을 운영하는 사람이 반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만큼은 변함이 없습니다.